안녕하세요. Happy Blooming의 말씀으로기도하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믿음의 중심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친구 여러분이라고 성경은 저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친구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높은 곳을 향한 부르심을 따라 사는 동료라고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자질구레한 일들에 지지고 볶고 사는 것이 아니라 높은 곳을 향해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눈을 높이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를 진지하고 주의 깊게 바라보게 도와주세요. 그분이 우리 믿음의 중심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맡기신 모든 일에 성실할 수 있게 해주세요. 모세도 성실했지만 예수는 더 큰 영광을 받아 마땅한 분이라고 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오늘 하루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그 아들로서 그 집, 저희가 그의 집이 됩니다. 그 집을 맡고 계심이, 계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담대한 확신을 굳게 붙들면 우리가 바로 그 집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는 귀 기울여 들어라. 광야에서 시험받던 때 지독하게 반역하던 그때처럼 귀를 막지 마라. 나는 노했다. 몹시 노해서 말했다. 그들은 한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나의 길을 따라 걷지도 않는다. 하나님께서 저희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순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삶의 시간들, 마음들, 그런 모습들, 그리고 저희 삶 속에 그 누구에게도 보여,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삶의 다락방이 있습니다. 죄된 다락방, 육신의 정욕으로 가득 찬 다락방, 이 생의 자랑으로 저희가 누구인지를 이 세상에 증명하고 싶은 다락방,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고 싶은 다락방, 그 다락방 안에 예수님을 초대해서 예수님께서 저희의 주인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라는 집을 예수님께서 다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나는 노하여 맹하, 맹세하며 말했다. 그들은 가고자 하는 곳에 이르지 못하며 결코 안식하지 못할 것이다. 저희의 불순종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노하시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그러나 저희가 순종했을 때 저희가 가고자 하는 곳에 주님께서 이르게 하시며 안식하게 하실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친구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믿지 않는 악한 마음으로 빈둥거리지 마십시오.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일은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곁길로 빠뜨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라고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이라는 시간 동안 서로 주의하여 죄로 인해 여러분의 대응 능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멘. 처음 시작할 때 붙든 확신을 마지막까지 굳게 붙들면 마침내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이 귀한 선포를 해주시니, 약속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붙든 확신을 마지막까지 굳게 붙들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세요. 마침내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될 것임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오늘 너희는 귀 기울여 드려라. 지독하게 반역했던 그때처럼 귀를 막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